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엔켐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켐이 글로벌 일 위 완성차 업체의 재생 엔엠피 공급 처리를 수주를 따냈습니다. 여러분들, 중장기 공급 계약이고요. 독점 공급입니다. 북미 시장 점유율을 계속적으로 넓혀가면서 전해액뿐만 아니라 엔켐의 기술력을 보고 엔엠피까지도 공급 처리가 들어갑니다. 전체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현재 구십팔 퍼센트가 전해액에 나오고 있습니다. 엔켐의 주가가 왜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고 왜 좋아질 건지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전해액뿐으로, 전해액만으로도 매년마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두 배 정도 증가되는 이 종목이, 이 기업이 포트폴리오의 다변화까지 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전해액 부분에 일 위 N 메틸 피돌리돈 엔엠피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극재 제조 용매 공, 정, 공정 용매로 활용되는 물질인데 글로벌 일 위 완성차 업체에 재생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이브리드 차에는 배터리가 사용되는데 이 배터리 제조에 활용되는 엔엠피를 엔켐이 독점 공급한다는 겁니다. 여기서 독점 공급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북미 시장에서 이미 전해액 부분을 거의 독점적인 체제를 가져가는 엔켐이 엔엠피까지 글로벌 완성차 일 위 업체에다가 독점 공급을 들어간다는 거는 중장기 공급 계약을 체결한 거에 대해서 앞으로 하반기부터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어마어마하게 어, 영향이 있을 걸로 보고 있고, 엔켐의 자체적으로 나온 내용에선 십오 퍼센트까지 어, 전체적인 회사 포트폴리오의 비중을 늘리겠다라고 지금 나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공장에서 생산을 할 거고요. 고객사의 납품도 할 예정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이의 순수 전기차용 엔엠피 공급도 협의 중이라고 되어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건 맨 아래입니다. 현재와 같은 전기차 수요 둔화 국면에서도 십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영업이익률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알오이죠, 알오이. 여러분들 엔켐 같은 경우에 올해 어, 매출액이 일조, 영업이익이 팔백칠억 정도입니다. 아직 십 퍼센트가 안 나와요. 근데 내년 같은 경우에 한 일조 오천억에서 이조 원까지 가는데 영업이익이 한 천육백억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의 안정적인 영업이익을 가져가게 되면 valuation을 다시 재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서 포트폴리오에 대해서 전해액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이 신사업 부분에 대해서 나온다고 하면은 이게 매출액과 영업이익에 반영이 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급등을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을 시작하자마자 이 완성차 업체 재생 엔엠피 부분을 보여드렸고, 두 번째로는 중앙첨단 소재 주가 급등이 냈습니다. 그래서 십구 일 날짜 나온 건데 독보적 기술로 엔켐 전액 북미 시장 장악해가지고 지금 오십 퍼센트 이상의 북미 시장 내 점유율이 달성된다고 예상된다고 밝혔다 했는데 잘못된 겁니다. 육십 퍼센트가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오만 톤의 전해액을 현재 시장에 공급할 방침이다라고 나왔고, 지금 가장 제가 주목하고 있는 거는 엘지 에너지 솔루션으로 들어가서 테슬라까지 들어가는 사육팔공 배터리입니다. 여러분, 이게 들어가게 되면은 전해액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이 다시 한번 들어가야 됩니다. 그 금액이 아마 수조 원에 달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나왔을 때 지금 아직까지 거래량이 빵빵 터지지 않고 있고 하루에 이십삼만 주밖에 떠지지 않으면서 일 점 팔 퍼센트의 하락을 보였던 엔켐이 어차피 핵심도 부분에서 박스권 갇혀 있으면서 하방지선 잡혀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은 주가의 상승 동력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여력이 될 겁니다. 그리고 그 일정이 임박이 돼 있는 상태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차전지 섹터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달에 수주권이랑 공급계약권이 앞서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구월에서 시월 달에 그거를 진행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럼 그 밑에 있는 value chain에 연결되어 있는 업, 업체들은 이 안에 나올 거고, 그거에 맞춰서 내년 상반기부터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 value를 땡겨서 받기 때문에 지금 제가 엔켐을 계속적으로 하방에서 잡아야 되는 가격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차트부터 천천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부분 굉장히 핵심 포인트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영상 시작하자마자 차트나 오비브이 그런 거 말고 어떤 기업이든 그 포트폴리오에 다변화가 생기고 음, 말 그대로 안정적인 캐시 플로우를 갖고 오는 게 생기게 하면은 그거는 valuation이 급하게 반영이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그거에 대한 실적 부분이 turnaround가 나오게 되면은 그때부터 기업은 말 그대로 투자 기간에서 회수 기간으로 넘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때가 최대의 매수 기회라는 거, 그리고 엔켐이 거기에 임박해 있다는 거 좀 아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핵심도 부분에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십일만 칠천 원 구간부터 이 십육만 오천 원 구간이죠. 여기를 지금은 아직까지는 박스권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이제 이 구간을 넘어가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에 대한 어, 매출액과 영업이익 부분에 대한 반영되는 공급계약 처리나 아니면 수주권이나 이런 게 나와야 주가에 대한 상승 여력이 더 세게 나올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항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일만 칠천 원을 터치를 하면은 이제 아랫꼬리를 길게 달리거나 윗꼬리를 길게 달리면서 조금씩 하락폭을 보이다가 다시 한번 이제 이 십육만 오천 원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급등 형세를 보이고 다시 한번 여기 저항대 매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여기에 이 이십일만 칠천 원 부분부터 이 삼십이만 팔천 원 이 구간까지가 핵심 물량 처리가 뭉쳐져 있는데 여기를 터치할 때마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여기 매물대 구간 보이시잖아요, 여러분들. 이 구간에서 차익 매물이 조금씩 출회가 됩니다. 차익 매물이라고 하긴 그러고 그냥 매도 물량이라고 할게요. 뭐 차익은 아닐 테니까. 그리고 여기 아래, 아래, 아래 부분에서 매도한, 매수한 건 이제 차익 매물이 나가는 거죠. 그러면서 좀 눌렸다가 다시 한번 상승폭이 나왔다가 눌렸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핵심도 부분의 최하단 구간은 십육만 오천 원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간 아래로는 더 이상 빠질 가능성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러면은 상단 부분은 기술적 반등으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사실 엔켐은 좀 짧습니다. 왜 그러냐면 엔켐은 사실 다른 이차전지가 빠질 때 같이 빠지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여기 매집 물량 처리 뭉쳐져 있는 구간에서 갖고 있는 핵심 물량 처리도 매도 출회도 나오고 있지 않고요. 오비브이도 거의 꺾이지 않았습니다. 주가 상승 처리가 일어났던 만큼의 그냥 그 정도의 비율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 굉장히 좀 단단한 주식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수급만 몰린다고 하면 급등을 할 수 있는데 저희가 보는 거는 어쨌든 간에 오십이 주 신고가를 넘어가는 valuation이 재평가받는 시기를 보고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적인 목표가는 삼십이만 팔천 원으로 잡아놓고 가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증가 처리가 나오는 내용이나 그런 게 실적 부분에 정확하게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올라가면은 사실 그건 수급만으로 돌 올라갔기 때문에 다시 제자리선으로 돌아옵니다. 그러면은 그렇게 했을 때 가장 최상단까지 올라갈 수 있는 가격대가 어디냐? 그게 이제 이십일만 칠천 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에 거쳐가지고 이 공급 계약 처리가 나옵니다. 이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완성차 업체부터 삼월달부터 해가지고 지금 시월달, 십일월달에 공장 설립한 게 겨울을 지나가지고 삼월달부터 생산시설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이때에 맞춰서 시월, 십이, 십이월달에 이 완성차 업체에 들어가는 배터리 업체들은 수주권을 해가지고 어, 원, 원유나 아니면 자재 부분들을 다 들여와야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사육팔공 배터리든 아니면 뭐 하이니켈 배터리든 뭐 전고체 배터리든 완성을 시켜가지고 라인마다 이거를 보내주고 이게 이제 삼, 사, 오월 달에 어, 딱딱딱 맞춰 들어가서 생산시설에도 이 새로운 공장에서 가동이 돼가지고 완성차가 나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이 사이클이 맞으려면 이때가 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엔켐은 전해액 부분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미리 이걸 넣고 말 그대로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북미 시장 점유율의 공장 옆에 붙어져 있는 부분에서 바로 공급 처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주가 반영이 미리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 시기를 지금 봐야 되는데 뭐 몇 월 며칠 날이다, 내일이다 이렇게 딱 맞추면 얼마나 좋겠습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는 그 시기에 맞춰가지고 매수가를 들어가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당장 만약에 그거의 기대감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상태에서 급등이 나온다 했을 때는 이십일만 칠천 원을 조금 비중을 줄이시면서 빠르게 차익 실현을 가져가시고요.
그 내용이 나왔을 때 주가가 올라간다 하면은 삼십이만 팔천 원까지는 충분하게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물려 올라가면서 여기에서 어 왔다 이제 하면서 오래 기다렸던 차익 매물이나 뭐 매도 물량이 좀 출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유가 있는 주가의 상승에는 그대로 끌고 올라가 버리시는 겁니다. 이유가 없을 때는 출회가 된다 그러면 비중 조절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에 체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 쭉 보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요. 투자자별 매매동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기관 같은 경우에 오늘 매수가가 좀 들어왔습니다. 외국인들 매도세가 오늘 엔켐이 좀 나간 게 좀 아쉬울 따름입니다. 왜 그러냐면 사실 금요일날 나간 거는 이해를 했어요. 이거는 이제 너무나도 오 일 동안의 휴장이기도 하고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이제 뭐 트레이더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장이 쉬면은 그 종목이 바로 갭하락을 장 시작되면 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현금을 전환시켜서 찾아놓는 게 맞습니다. 사실 그거는. 하지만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올 줄 알았는데 사실 생물보안법에 관한 뉴스가 나가면서 바이오 섹터로 수급이 좀 몰려가면서 이차전지가 장 막판에 좀 밀렸습니다. 사실 오늘 한 한 시 정도에는 엔켐도 플러스 전환 처리가 되면서 외국인 수급이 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은 장 막판에 내리치면서 이제 바이오 섹터로 좀 옮겨가면서 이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거에 대한 받쳐주질 좀 못했습니다. 사실 기관 투자자들은 지금 어떻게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들어오는 거 이거를 좀 원해가지고 수급이 들어가는 겁니다. 유한양행하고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그냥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유한양행이 주가가 아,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냥 뭐 수급 처리 부분에 대한 거니까 유한양행에 대해서 주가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린 거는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를 올린 건 개인 투자자분들이에요. 유한양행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가를 올렸을 때 기관 투자자들이 먹고 나서 개인 투자자에 따라 들어오니까 이 구간에서 개인 뭐냐 기관들이 매도를 때려가지고 개인 투자자들 반대 매매를 일으킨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여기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매수를 들어가는 형태거든요. 반대 매매를 일으키려고 하는 겁니다. 엔켐도 비슷하거든요. 지금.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매수를 들어오고 있어요. 개인 투자자분들이 안 들어오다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급등을 일어나잖아요. 그러면은 이유 없이 급등이 일어나면 분명히 어, 기관 투자자들은 반대 매매를 일으킬 겁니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을 따라서 매수를 들어오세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금 선물 옵션에서 롱숏을 걸어놓고 미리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은 바이오 쪽 들어가면서 지수 플레이는 숏을 걸어놓고 들어갔어요. 그러니까는 이게 어 빠진 거거든요. 하지만 분명히 내일이나 모레 정도부터는 바로바로 계속적으로 엔켐 부분에서 매수가가 들어올 겁니다. 어차피 외국인들도 북미 시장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엔켐의 스케줄이 진행된다는 건 알아요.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분들도 지금 매수가를 들어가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입니다. 저가 매수이긴 하지만 기관들의 투기적인 성향은 조금 주시를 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제가 계속적으로 영상에 체크를 해드릴 거지만 그래도 여러분들도 좀 알고 계셔야 돼요. 이 부분은요. 그러니까 외국인들하고 금투하고 기타 법인이 수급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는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 오늘 같은 경우에 기관들이 거의 다 이제 주가 방어에 나섰다고 볼 수는 있긴 하겠지만 이 물량들은 언제든지 나갈 수 있는 모래알 같은 물량이기 때문에 외국인하고 금투하고 기타 법인 쪽에서 수급이 들어오는지 꼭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비브이는 뭐 꺾이지 않았고 잘 버텨주고 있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어쨌든 간에 지금 십칠만 구천 원을 다시 한번 이제 지지선 형성으로 해가지고 위아래로 좀 움직일 걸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사실 valuation으로 봤을 때는 그냥 매수했다가 버티고 끌고 올라가 가지고 그냥 삼십만 원대에서 매도하셔도 돼요. 근데 나는 이제 좀 한 달 정도 기간만 가지고 이 돈을 투자해야겠다 하니까 그런 분들한테 제가 이 십육만 오천 원에서 십칠만 천 원의 박스권을 얘기 드리면서 위아래로 먹을 수 있는 투자도 가능한 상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한 사, 오 개월, 육 개월 뭐 이상까지 갖고 갈 수 있는 그런 투자 금액이다 하시면 그냥 매수하고 버티세요, 여러분들. 뭐 솔직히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것보다 한 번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먹는 게 훨씬 낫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저는 엔켐은 그 정도의 value까지 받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건 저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모든 뭐 증권사 리포트나 데이터나 그리고 지금 뉴스에 나오는 것만 해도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꼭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 굉장히 좀 방향성이 중요해졌기 때문에 미국 시장 한번 보도록 하고요. 탄산리튬 가격은 말씀드렸듯이 에코프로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간의 지금 영 점 사육 퍼센트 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조금 빠졌는데, 이거는 매일매일 말씀드리지만 그 조정으로 완전 들어간 게 아닙니다. 중국에서는 이미 탄산리튬에 대한 생산량을 많이 줄였어요. 그래서 올라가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급등이 두 번에 걸쳐서 나왔기 때문에 약간의 횡보선을 가져가는 거고 추세적인 반등 처리를 나올 겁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자동차 판매량, 양극재 판가 가격, 탄산리튬 가격 전부 다 올라가고 있다는 부분은 알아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미국 시장 한번 확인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 부분이 요즘에 굉장히 좀 중요해져서 금리 인하 부분이랑도 다 반영이 됐거든요. 연준이 금리를 이제 오십 비피 인하한 후에 반등세를 이어가던 주식시장은 제롬 파월이 정책을 완화하기 위해 서두르지 않는다고 말하면서 다시 하락 마감을 좀 했습니다. 어, 오, 에스앤피 오백은 연방준비제도 이사회 의장의 금리 인하가 계속될 것이라고 가정하지 말라고 경고하면서 약 일 퍼센트 상승세를 상쇄시켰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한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나스닥 백은 한 영 점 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는 영 점 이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어, 상위 일곱 개 대형주는 대형주를 측정하는 지표는 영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중소기업의 러셀 이천 지수는 거의 변화가 없었고요. 애플이 지수 방어에 기여한 가운데 유틸리티하고 소비자 방어주, 기술주 중심으로 낙폭이 크게 나타났습니다. 주요 이티에프는 혼조세로 마감을 했고요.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는 영 플러스 영 점 영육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페드는 열아홉 명의 임원 중에서 열 명이라는 위원들이 이천이십사 년 다음 두 회의 동안 금리를 최소 오십 비피 인하할 것이라는 것을 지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점도표 중간 예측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에 연준은 추가로 일 퍼센트 포인트를 인하할 계획이라고 있습니다. 파월 의장은 인터뷰에서 높아진 실업률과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 향해 계속되는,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이유로 이번에 오십 비피 인하를 단행한다고 밝혔으며 올해 최고 금리 중간값은 사 점 삼칠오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 하향을 시켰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 제가 금리 인하 시기가 됐을 때 고객 예탁자금이랑 신용잔고랑 전체적인 시장의 돈이 줄어들면은 어, 가는 종목만 갈고 수급 쏠림 현상이 일어난다는 말씀을 분명히 드렸을 겁니다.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분명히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이 말을 했던 게 그대로 지금 실행이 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리 인하 시기 되면은 전체적으로 주식시장 다 오를 줄 알았죠, 여러분들? 아니죠. 바이오 섹터 먼저 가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 조금씩 수급 들어오죠. 이 외에 제가 조선이나 반도체에서 소재 부품 쪽 빼놓고는 안 올라간다는 말씀 분명히 드렸었습니다. 그대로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제롬 파월 의장이 이번 인하가 강화 고용 유지시킬 것으로 확신을 한다면서 소매 판매, 지디피 등 고려하면은 고용 환경은 긍정적이기에 어, 고용 환경이 둔화되었으나 침체를 우려할 상황은 아니고 노동시장 참여 및 퇴사율 등 감안하면 견고한 수준이라고 어, 발언을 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정도 거의 보합권에서 마감 처리가 됐다고 볼 수 있겠고요. 뉴스 한번 보시면 뭐 엘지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선배, 그리고 불안부터요 전기차 공포 인식하는 배터리 기술 총집합 해가지고 어쨌든 간에 전고체 배터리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액침냉각 이에스에스, 액침냉각 이에스에스 저 부분은 여러분들 지티에스라는 회사를 한번 좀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는 그냥 영상인데 그냥 거기 회사가 좀 액침냉각에 대한 기술력이 굉장히 높습니다. 한번 좀 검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고요. 현대차, 구글 웨이보와 협업, 로보택시 위탁 생산 타진 해가지고 로보택시가 또 다시 한번 그 배터리 생산에 한 번에 휘몰아칠 수 있는 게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에서 로보택시 발표 기간에 계속적으로 조율 중이면서 하고 있는데 현-, 테슬라만 뿐만 아니라 현대차나 뭐 기아차 그리고 폭스바겐, 지엠 뭐 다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보택시라고 하면 당연히 배터리 부분이 굉장히 좀 크게 작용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전기차 배터리 부분에 대한 수주권이 좀 폭발적으로 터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엔켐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핵심도 구간을 좀 잘 지켜서 가져가세요. 제가 이거는 엔켐은 거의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정말 세밀하게 분석 처리해가지고 가져가고 있으니까 거의 맞아 떨어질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하고 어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고요. 여러분들 제가 요청드릴 수 있는 게 이거 이게 끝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꼭 좀 부탁을 드리고요. 저는 실시간으로 내용 나오는 대로 가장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